충분히 흔든 다음에 식초로 소독. 내가 한 30분 담가 놓으려고. 1시간이나 30분. 식초물 했지. 그러니까 이거 싹 묻혀. 식초 우리 엄청 많이 쓴다. 매실장아찌 사 먹으면 비싸니까 집에서 이렇게 만들어 먹어요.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 맛도 더 있고.
이거는 인간이 해먹을 수 있는 요리가 아니야.
뭐
이거는 말도 안 돼.
우리 매실이 한 15년 된 것도 있지만 몇 병 있거든.
저 뒤에도 매실이야, 설마?
다 매실이에요. 그래서 올해는 안 담으려고 했는데 이걸 장아찌만 담아달래. 그래서 매실 안 담고 장아찌만 담을게. 이거 잘라야 돼 이제. 진짜 옛날에는 이거 어떻게 했는가 몰라. 칼로 다 이렇게 잘라갖고 얼마나 이거 힘드냐 이렇게 하는 것을. 안 들어도 돼.
어떻게 해야 돼?
아, 이렇게 자르는 거야. 이거 하나하나 이거 말이 되냐 이렇게? 이거 매실 자르는 칼이 있어. 여기 하나 먹어볼래? 이거 하나 먹어봐. 난 안 먹어. <laughs> 너 먹어봐. 나는 이 맛을 알걸라. <laughs> 나는 그런 거 안 먹어.
아우! 아우, 셔! 엄청 맛있게 생겼는데.
그 사람들이 음식할 때 매실이 좋으니까 설탕 쓰지 말고 매실 쓰라고. 아, 그래갖고는 나는 또 뭐 조금씩 안 하니까 10kg짜리를 5개인가 샀어. 뭣도 모르고 샀어. 시켰어 그거를. 그래갖고 그걸 사갖고 그냥 몇 푸대가 왔어. 이거 10배 샀지. 10배도 넘어. 설탕 몇 푸대를 쓴가 몰라. 진짜 그때 설탕 엄청 많이 샀다. 여기 마트에서. 여기 있으면 장아찌 담으려고 이러고 막 뜯지. 내가 마트에서 설탕 다 팔아주는 건 몰라. 한번 먹어보래. 맛있다고. 그래서 아, 이거 복숭아 안 익은 것도 똑같구나 하고서 한번 먹어봤어. 근데 누구는 왜 안 먹어? 그래서 아이, 나는 많이 먹었으니까 안 먹게 한번 잡숴봐요. 먹더라고. 그래서 내가 세상에 이는 다 입에다 넣었어. 엄청 시더라고.
와, 할머니. 이거는 인간이 해먹을 수 있는 요리가 아니야. 이거는 말도 안 돼. 매실장아찌. 이거 사라져야 될 음식이야. <laughs> 와, 이걸 어떻게 먹어, 손으로. 매실칼 바로 주문했어, 나 지금. 너무 아파요, 손이. 다시는 매실장아찌를 먹고 싶다고 하지 않겠습니다. 내 입 밖에서 꺼내지 않으리.
2만 원 통 작은 하나에 3만 원, 2만 원에 비싸. 유라 이것저것 자르고 있지만 손이 부르터갖고 난리 났다 씨발. 막 밴드 달라고 뭐 반창고 없냐고 그냥 난리 났어. 뭐 일이 쉬운 줄 아는가 봐. 내가 할 때마다 내가 이거 안 한다고 다짐해갖고 올해는 진짜 안 하려고 했는데 은비가 또 했네. 유라 속에 넘어갔네. 설탕 적은데? 하얀 것을 이거 담는 것은 하얀 게 더 좋아. 설탕이 부족해갖고 시방 사왔습니다. 야, 설탕이 적으면 구구구 해갖고 쉬어서 못 먹습니다. 설탕 많이 넣으세요. 설탕 좀 많이 넣어서 괜찮아도 적게 들어가면 이거 못 먹습니다.
매실이 10kg만, 설탕도 10kg 넣어야 돼. 이거 설탕 5kg, 매실도 5kg입니다. 이거 딱 됐습니다.
아, 힘들어. 그 미소는 뭐야, 할머니? 꼬숩다는 미소?
응? 설탕이 살아갖고요. 이제 병에다 이거 녹으면 이제 병에다 담아야지. 이대로 담으면 다 이제 설탕 깔아갖고 안 돼. 굿모닝. 다 녹아갖고 이봐요. 이 매실 엄청 많이 나온다. 그냥 장아찌 담으니까 우리가 매실 이거 이 국물을 먹으려면 100일을 놔둬야 되는데, 그냥 가만 생각해 장아찌는 이거 놔두면 국물, 이거 맛있는 국물만 빠질까면 안 될 것 같아. 일주일 있다 내가 건질게. 아, 여기서 산에서 딴 거도 차이가 엄청나네. 우리 누워서 똥 벗기네. 귀엽다. 이렇게 담으면 10번, 100번 담을만 하지. 이걸 네가 쪼갠 거다요. 이거 매실 물을 먹으려고 뭐 이거 100일 놔둬야 되고, 장아찌를 먹으려면 일주일이 다 내가 건질게. 그렇지만 장아찌를 먹으려니까 11일 됐다. 11일 돼갖고 건져갖고 고추장으로 무쳐줄게. 새콤달콤한 매실장아찌입니다. 이 고춧가루는 내가 조금만 넣을게. 그리고 이제
할머니, 이 고추장은 뭐야?
아, 이것도 그냥 떡볶이 개발할 때 내가 쓰는 고추장이야. 매실 고추장 내가 무칠 것은 또 다른 고추장. 이거는 찹쌀 고추장 내가 담아놓은 거. 고추장이 한두 개 아니야. 응. 찹쌀 고추장. 고추장 하도 오래돼갖고 시커매졌네. 빨갰는데. 오래될 때랑 고추장 된장은 맛있는 거요. 먹어봐라. 기가 막히지.
와.
맛있지? 물기 들어가면 안 돼. 미원 조금 넣게. 깨소금. 할머니 눈된장으로 눈 도장 찍어버릴게. 우리 한국인이니까 마늘. 전번에 내가 마늘 한 번도 산 거 알지? 다 쓰고 이거 또 채놨어. 이렇게 이렇게. 이거 마늘 넣고 싱싱해갖고 물도 안 생기고. 생강 많이 넣으면 안 돼. 조금만 넣고 쌀 물엿.
조금만 넣어줄게. 한 스푼. 참기름. 매실 씨는 들어가면 안 돼요.
매실칼 왔어, 산 거?
응, 왔어. 내년에 써먹어야지. 보여줄까? 안 한다 해도 맛있으면 또 하게 돼 있어. 야.
아니, 몇 개를 드시는 거예요?
두 개. 내가 해도 맛있어. 끝! 팬들아. 네가 먹어라.
이거야, 이거.
응.
내가 먹고 싶었던 게 이거야. 와, 너무 맛있어.
맛있지? 더 갖고 오려면 저걸 좀 더 넣고, 이거.
더 넣자, 더 넣자.
응? 그래서 입맛은 어디서 알아갖고는 이번 또 고급이에요. 이건 또 어디서 먹고 와갖고 또. 여러 개 먹으면 이거 2년, 3년 놔둬도 놔둘수록 이거 맛있으니까. 맛있겠다. 다음.
딱 들어간다.
내가 눈쟁이 딱 보고 이거 두 개 딱 들어간다 알고 내가 갖고 왔지. 이거 절대 얌전하게 닦아갖고 뚱딱 덮어. 야, 이렇게 매실장아찌가 완성됐습니다. 밥에다 쌀밥에 갖고 먹으면 엄청 맛있어. 물 말아서 먹어봐라. 맛있지?
얼굴이 왜 이렇게 부었어, 오늘?
야, 나는 밤에는 솔직히 말해서 안 먹어도 살이 찌나마는 12시, 11시 진짜 밥 먹고 와갖고 수박 사다가 수박 케이크 먹고 파채 먹고 그럼 해갖고 또 막 그래갖고 그냥 그거 바로 잡으러 씻고 그냥 바로 잡으렀어. 근데 얼굴이 안 부으면 정상이 아니지. 이렇게 부었어. 얼굴 부어도 그냥 건강만 댕겨. 우리 먹고 건강하자. 우리 팬들 사랑한다. 사랑합니다. 항상 건강해서요.